구월 십구일의 탄생화는 아마아마꽃입니다. 푸른빛의 작은 꽃송이가 들판에 가득 피어나는 모습은 마치 하늘의 조각들이 땅에 내려앉은 듯 아름답습니다. 아마꽃은 화려하지는 않지만 은은하고 단정한 매력을 지닌 꽃으로 인류 역사와도 깊은 관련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는 단순히 관상용 꽃이 아니라 생활과 문화의 뿌리를 이루었던 식물입니다. 고대 이집트에서는 아마 섬유로 옷을 만들어 입었으며 미라를 감싸는 천 역시 아마포로 만들어졌습니다. 이 때문에 아마꽃은 순수함, 정직함, 결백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아마꽃의 꽃말은 친절, 가정의 행복, 영원한 인연입니다. 작고 소박한 꽃이지만 사람들의 삶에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자리를 차지했기 때문이지요. 특히 서양에서는 결혼식에서 아마꽃을 장식하거나 신부에게 선물하며 부부의 행복과 영원한 사랑을 기원하는 풍습도 있었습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아마가 건강과 치유와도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아마씨는 오늘날에도 슈퍼푸드로 불리며 풍부한 영양소와 오메가 삼 성분 덕분에 건강을 지키는 식재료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마꽃은 단순히 예쁜 들꽃이 아니라 풍요와 건강, 번영을 상징하는 의미도 함께 지니고 있습니다. 구월 십구일에 태어난 사람들은 아마꽃처럼 겸손하고 정직하며 사람들에게 따뜻한 친절을 베푸는 성격이라고 전해집니다. 겉으로는 소박해 보이지만 내면에는 강한 끈기와 삶의 지혜를 지닌 사람들이 많다고 합니다. 결국 아마꽃은 단순한 들꽃이 아니라 순수와 정직, 행복과 건강을 전하는 특별한 탄생화라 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